부르는 거보다 들을 때는 별로 안 힘들어 보이는데.
아니 아니. 아, 우리 애기들 데리고 와서 기중이랑 놀게 할까?
<laughs> 자, 보세요. 강아지 꼬리가 좀 길게 남았잖아요. 그래서 얘를
근데 거긴 어떻게 돼?
이거요? 고정합니다.
잘랐어?
네! 짜잔!
오! 되게 귀엽다.
저, 끝, 끝이에요? 그게 왕관이에요? 어,
야, 저거 얼굴만 피했는데?
응.
그죠?
맨 꼭대기에 달아줘야겠네.
어, 지금 한 단을 더 쌓을까 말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. 기본적인 귀여운 거부터 한번 만들어.
강아지, 강아지.
이렇게 꽉 하는 거지.
우와, 너무 좋다, 이거. 너무 좋아하겠다.
그쵸? 형수님 겁나